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음, 새롭게 보이네요. 이런 많은 일들을 어떻게 해왔나 싶기도 하네요. 매 순간순간에는 음, 힘이 들고 또 내가 일하는 어, 양이 마음에 안 들고 음, 늘 내 자신이 게으르게 보이고 또 어, 많이 부족하게 보이는데, 이래 돌이켜 보면은 이렇게 해놓은 일들을 보면은 그래도 흐뭇하네요. 이런 일들을 해가 왔었구나 싶네요. 올해 농사가 잘 돼가 그 결실을 보면 좋겠습니다. 아무리 이런 많은 일들을 기초공사도 하고 사전 작업하고 어, 여러 가지 수고를 하더라도 소출이 없으면은, 결과가 없으면 이런 모든 수고들이 다 헛고생이 되니까요. 올해는 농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